사순절 묵상집 4주차 믿음으로 순종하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종합니까? 라는 질문을 갖고 우리가 한 주를 살아가고 있는데요. 오늘은 하나님의 길을 믿고 순종하라라는 주제로 함께 묵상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말씀 보겠습니다. 창세기 22장 13절에서 14절 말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아멘.
아멘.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은혜로 많은 축복을 받았습니다. 100세에 그토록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얻었고 모든 것이 풍족했고 감사가 넘쳤습니다. 그렇게 행복하던 어느 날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의 분명한 음성이 들립니다. 아브라함아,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너무나 충격적인 말씀입니다. 아들을 번제로 드리라는 말은 아브라함이 제 손으로 아들 이삭을 직접 죽여야 함을 의미합니다. 이삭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직접 약속하신 아들이었는데도 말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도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합니다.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니, 놀랍게도 아브라함은 아침 일찍 두 종과 이삭, 나귀를 데리고 하나님이 가라고 말씀하신 곳으로 출발합니다. 아브라함은 버거운 문제를 하나님에 대한 절대 신뢰로 풀기 시작한 겁니다. 브엘세바에서 걸어서 3일 만에 모리아 땅에 도착한 아브라함과 이삭은 곧바로 산에 올라갑니다. 올라가면서 이삭이 아버지에게 제물은 어디 있냐라고 묻자 아브라함이 대답합니다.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드디어 산 정상에 도착한 두 사람, 아브라함은 이삭을 바라보며 말합니다. 아들아, 미안하다. 하나님께서 너를 번제물로 바치길 원하신다. 이 말을 들은 이삭은 순종하며 제단 위에 나무를 쌓더니 올라가 눕습니다. 아브라함이 칼로 내리치려는 그 순간 하늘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막으십니다. 네가 네 아들 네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하나님을 경외, 바로 이것이 하나님을 감동시켰습니다. 며칠 전만 해도 아브라함에게는 하나님과 이삭 둘 다 중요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영적인 정결함을 보여준 것입니다. 바로 이것 때문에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때 아브라함이 수풀에 뿔이 걸린 숫양을 발견하고 두 사람은 바로 그 숫양을 잡아서 하나님께 번제를 드립니다. 이 장면을 끝으로 창세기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는 장면이 더는 없습니다. 이 정도의 믿음이면 더 확인할 것도 없다고 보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사람의 반열에 올라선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보인 신앙의 도약을 통해서 말입니다. 성경은 이 사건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어떤 문제를 놓고 볼 때 걸림돌인지 도약판인지는 우리에게 달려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절대적으로 신뢰하며 순종하십시오. 하나님보다 더 귀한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는 영적 정결함을 바로 지금 이 순간 보이십시오. 바로 오늘이 영적 정결함으로 무장하기에 가장 좋은 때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과 묵상의 내용들을 가지고 각자 하나님이 주신 생각들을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묵상한 내용을 좀 나누겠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아들을 바치라는 그 말에 순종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뭘까? 그리고 이삭은 자신의 아버지인 아브라함의 말, 너가 하나님 앞에 번제물로 드려져야 된다, 이 말에 순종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 이 아브라함과 이삭 이 두 사람 모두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았기 때문이라고 생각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자신들과 함께 하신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다. 그래서 이 모든 과정이 지금은 내게 어려움으로 다가오고 힘든 과정으로 다가올 수 있지만 결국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가장 선하게 이끌어 가실 것이다. 결국 이 모든 과정을 선용하실 것이다 라는 믿음이 이 아브라함과 이삭 안에는 있었기 때문에 순종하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두려운 상황 속에서도 순종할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묵상을 해보았습니다. 때로는 살아가다 보면 우리도 순종하기 어렵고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 앞에서 하나님을 따르기 어려운 상황이 많이 놓여지게 되는데 그 상황 속에서도 결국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이끌어가시고 함께하시며 계획하시는 분이 선하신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기억한다면 오늘 본문에 우리가 나누었던 아브라함과 이삭처럼 하나님 앞에 두려움을 넘어서 순종할 수 있지 않을까, 하나님의 길을 믿고 순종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묵상을 해보았습니다.
네, 제가 이어서 묵상을 나눠보면 저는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는 장면을 보면서 과연 나에게는 어떤 것이 이삭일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조용히 생각을 해보니까 가족이기도 하고 또 친구들이기도 하고 또 다행히 오늘 함께 묵상하고 있는 우리 동료들이기도 하고 또 어쩌면 하나님이 주신 교회이기도 하겠다라는 생각도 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생각해보니까 모든 걸 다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이삭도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주셨듯이 저에게 있는 모든 소중한 것들도 하나님이 주신 건데, 하나님보다 이것들이 귀해졌을 때 내가 가는 길이 하나님의 길이 아니게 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그것을 포기해야 되는 것을 결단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보다 그것이 더 귀해지지 않도록 주의하라는 말씀이지 않을까라는 묵상을 하면서 저에게 소중한 것이 하나님보다 소중하지 않음을 다시 한번 정렬해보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나눠보면요. 저는 이 장면을 보면서 참 여러 번 봤던 장면인데 저는 이 장면을 보면서 순장이라는 게 떠올랐어요. 옛날 고대시대 풍습이잖아요. 누군가가 죽으면은 이제 종이라든지 부인이라든지 같이 묻어서 같이 가게 하는 건데 순장을 당하는 사람들의 기분은 어땠을까? 문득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정말 기쁜 마음으로 간 사람도 있겠죠. 또는 억지로 가는 사람도 있었겠죠. 근데 그게 왜 떠올랐냐 생각해보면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는 장면이지만 어떻게 보면 실제로 여기서 진짜 죽는 거는 아브라함이 죽은 건 죽게 되는 건 이삭이지만 실제로 이 장면에서는 어쩌면 아브라함도 같이 죽게 되는 장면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이삭의 죽음에 따라 같이 죽게 되는 아브라함의 모습. 과연 순순히 갔을까? 억지로 갔을까? 근데 어쨌든 여기서 나오는 모습은 그래도 나름대로 순순히 갔던 것 같아요. 성공에 대한 꿈도 있고 소중한 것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다 내려놓고 순순히 이렇게 자신의 장래를 위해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갔을까, 아브라함. 어떻게 보면 제가 너무 힘들었던 게 나한테는 또 소중한 거를 내놓으라고 하면 내놓을 수 있을까? 그 다음 내 자신이 부정당하는 느낌을 받았을 때에 과연 할 수 있을까? 결론이 어떻게 날지 모르겠지만 참 많이 힘든 묵상이었고 그래도 성경의 답은 분명하니까 이렇게 가야 되겠구나라는 그런 생각과 함께 여러 가지로 좀 복잡했던 묵상이었습니다.
저는 아브라함이 사실은 이삭을 번제로 바치지 않게 되었을 때 이삭과 함께 숫양을 바라보고 그것을 막 준비하면서 번제를 준비하는 그 과정 속에 얼마나 막 기뻤을까 생각했어요. 와, 우리 이제 내 아들이 안 죽어도 되잖아요. 그러면 왜 그 다음에 굳이 이 땅을 여호와 이레라는 이름을 지었을까? 그냥 하나님이 살려주셨다 뭐 이런 이름을 지어도 되는데 굳이 그 땅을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그거를 생각해보니까 아브라함 믿음이 계속 더 이어지는 게 뭐냐면, 사실은 테스트였다는 걸 알았으면 그냥 감사합니다 하고 아들이랑 기쁜 마음으로 두 종한테 내려가서 우리가 돌아오겠다라고 얘기했던 것처럼 내려가서 우리 살아났어요 하면 되는데, 눈을 들어서 살펴봤대요. 나는 번제하러 온 거니까. 기쁜 일이 있어도 여전히 하나님을 번제하는 게 가장 자기한테 우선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눈을 들어서 살펴보고 분명히 그럼 하나님 번제물 준비하셨다라는 확신이 있었고, 왜 하나님 그런 얘기를 안 하셨거든요. 번제물이 있다 뭐 이런 얘기를 안 하셨는데. 그러니까 그한테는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하나님뿐이었던 것 같아요. 계속 시선이. 그래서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라는 용어로 여호와 이레라는 이름으로 그 땅을 이름 붙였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아, 이런 믿음 진짜 배우고 싶다, 닮고 싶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는 오늘 하나님의 길을 믿고 순종하라 라고 했는데, 하나님의 길을 믿는다는 게 뭘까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좀 엉뚱한 상상을 하나 했는데요. 수풀에 걸린 숫양을 발견하잖아요. 그러면 이 양은 언제부터 수풀에 걸려 있었을까? 약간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됐어요. 산에 수풀에 걸린 숫양이 막 울기도 했을 것 같은데, 그럼 처음에 올라갔을 때 그 소리가 들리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들도 해보게 되면서, 아, 아브라함이 집중했구나. 집중해서 주변은 보지 못했을 수도 있겠다라고 하는 거. 하나님이 명령하신 거에 집중하다 보니까 하나님의 길에 대한 집중력이 있어서 다른 것은 보지 않고 거기까지 가지 않았을까? 그래서 아침 일찍 출발하는 것도 그렇고 다른 방해 요소들을 많이 제거하는 모습이 성경에 쭉 나오잖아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에 집중하는 게 어쩌면 우리가 가장 잘 순종할 수 있는 길이겠구나라고 생각하게 됐습니다.
네, 여러분은 어떻게 묵상하셨나요? 오늘 이 시간 다 함께 묵상 기도를 읽음으로 오늘 묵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크고 놀라운 계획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나의 얕은 생각으로 하나님을 판단했던 것을 용서해 주옵소서. 비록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하실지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의 선하심을 신뢰하며 그 길을 따르게 하옵소서. 아멘.